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의 주인공인 신부 아버지 이완표입니다.
For all those times you stood by me,
오늘 신랑, 신부 두 사람이 새로운 한 가정을 이루는 자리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먼 걸음을 해주신 양가 친지분들과 하객분들께 먼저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늘 어리기만 한 것 같던 제 딸이 저희 손을 잡고 신부 입장을 하니 감회가 새롭습니다. 또한 서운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든든하고 믿음직한 아들 한 명을 얻은 날이기에 기분이 좋습니다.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된 사랑하는 우리 딸, 우리 사위 항상 지금처럼 서로를 위하고 존중하며 아끼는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어떠한 어려운 일이 닥치더라도 지혜롭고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리라 아빠는 믿는다. 언제나 이렇게 지금처럼 행복하고 웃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삶의 모든 순간이 꽃처럼 활짝 피어나길 바라며 알콩달콩 예쁘게 잘 살기를 바란다. 두 사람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하고 축하하는 부모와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귀한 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고 마음속 깊이 간직하여 서로의 힘이 되길 바란다. 우리 딸 사랑한다고 사위 사랑한다. 사랑한다.
'Cause you were my strength. Oh, when I couldn't speak, saw the best there was in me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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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believed I'm everything I am. You love me. Yeah. You were my strength when I was weak. You were my voice when I couldn't speak. My saw the best there was in me. Oh, lifted me up when I couldn't reach. You gave me faith 'cause you believed I'm everything I Because you love, I'm everything I am. Because you love me.